자, 오늘의 랜덤 챌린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전더리 축복 키고 입장하기 출발. 아이, 용산 못 짚지. 굴려. 광질 지속 80% 나름 괜찮은데 젤리코 들고 온 보너스 쿠키도 맛있죠. 상자에서 뽑아 지속시간은. 가자, 슛! 하나 가 끝이야. 오늘따라 서운하네. 이번 주자 쓰레기같이 나오면 런 하겠습니다. 아, 런이 다음 판 말한 거예요. 자, 이상한 오해 금지 금지. 주변의 영화관들 다 폐업해가지고 폐점해가지고 영화 볼 건 멀리 가야 돼요. 버스 타고 나가야 돼. 옛날에 영화관에 오락실 같이 붙어 있을 때 영화는 안 보는데 제가 하는 게임기가 영화관에 있어가지고 영화관은 매일 출근하는 성실 학생이었거든요. 오락실이 먼저 사라졌어. 그래서 안 가다 보니까 영화관이 폐업을 함. 이번 주자 뽑으러 가봅시다. 굴려. 이상한 생각 니은. 굴려. 어? 레전광질 자만추? 이건 못 참겠. 옆에 그냥 이름 모를 쿠키 하나만 떠주지. 보너스가 나와서 이게 아깝게 만드네. 레전광질. 오늘 오, 아니 씨앗 땅콩은 많이 떴어. 땅콩 3개. 땅콩이 개잘 나왔는데요. 이번 판 물광하고 그냥 레어 쿠키 마구마구 뽑아볼까요? 레어 쿠키 5번 뽑으면 나오는 이벤트 있거든요. 그걸로 이제 뱀파이어 확률을 마구마구 올린 다음에 뱀파이어 마무리. 모두의 마음을 모아서 점수 버프는 장치 자만추 유성 뽑으면 해결되거든요. 버블껌이 좀 부품 잘 들고 와가지고 좀 가능한 플랜. 땅콩 하나도 안 들고 왔으면 그냥 바로 그냥 보너스 레전더리 주절먹 하는데, 물론 이번 판도 보너스 레전더리 나오면 주절먹은 할 예정. 망롤에서 레어 나오면 가져간다는 뜻입니다. 굴려 굴려. 어? 램프? 램프 맛있잖아. 아, 근데 물약광질이라 이게 소다 지금 빼기 조금 아쉽긴 하거든요. 물광 6번에 뽑을 예정이라. 램프가 별젤리가 효율이 가장 좋은데 별젤리 버프가 없어가지고 점수 코인 올려주기도 좀 애매하단 말이에요. 굴리겠습니다. 굴려! 어? 초코바 let's go. 상자 8개 슛! 넌 씨 버블껌한테 가서 다시 배워. 그래도 땅콩 완성. 어? 보너스 타임? 일단 보탐 고르고 생각을 해봅시다. 보탐 물광은 근데 그냥 뒤에서 나오는 거 보고 결정하겠습니다. 4번 5번도 보너스 레전더리 나오면 고점 도전 한번 해보는 거고, 4번 5번에 레어 쿠키 집었다? 그냥 물광과 함께 하는 거야. 이거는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저한테 뭐라고 하면 안 돼요. 이 세상에 김와플을 이렇게 만든 세상에 외쳐야 하는 겁니다. 근데 자력은 충분히 있어. 다행이다. 보탐 메타 자력 깔끔. 딴딴 10억점 4번 주자 뽑으러 가봅시다. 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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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려. 보너스는 <laughs> 가져가. 아니 레어 쿠키 좀 보자니까. 아니 자꾸 보너스가 뜨네. 슛!
거대화, 무지개 <laughs> 코인 폭죽. 씨앗색은 좋은데 이러면 고강광고 쪽도 좀 봐야겠는데요? 운은 그래도 좋아. 다음 주자 만약에 막리롤까지 굴렸는데 보너스나 뭐 이런 거 떠가지고 레어를 못했다 그러면 물약광질 폐기하겠습니다. 하지만 다음 주자 만약에 만에 하나 레어를 고르게 된다면 못 참을 것 같아요 지금. 다음 주자 세상이 저에게 레전더리나 보너스 쿠키를 내리지 않고 마지막 reroll에서 레어 쿠키를 집는다면 잔 다르크가 하늘의 목소리를 들었듯이 저도 버블껌을 뽑으면서 들렸단 말이에요. 이번 시즌 동안 딱 한 번밖에 못하는 레어 쿠키 많이 뽑기판. 장파보탐 나이스. 잠깐만 빨리. 아씨, 내 왕보탐. 이건 다시 하자. 오케이, 가자 왕보탐. 자력 무난 815 복사하도록 하겠습니다. 5번 주자 뽑으러 가봅시다. 과연 하늘은 왜 보너스와 레전더리를 주지 않는가? 그것은 바로 계시가 내려왔기 때문이죠. 슛! 아, 네 알겠습니다. 예. 환청이었네. 슛! 장파 고강광고? 코인 점수. 보탐 시간 좋다. 에픽 버프가 4개씩이나. 성장 아님 거강한 건데 거강한 거 그냥 자만추로 찾는다 생각하고 지금부터 쌓기엔 성장 나쁘지 않죠. 레전광질 속도 괜찮다. 네, 레어 5개 뽑고 뱀파이어 확률 올려가지고 이제 뱀파이어 슛하는 그 각이 아니었다고. 아, 보너스가 왜 이렇게 잘 나오는 거야? 왜 재밌는 거 하려고 할 때만 김합불식 프리스타일 들어가는 건데. 근데 버프가 너무 야무지게 잘 붙었다. 젤리 생성 버프가 진짜 많네. 무난하게 1등 할 거면 거강한 거 짚고, 좀 뭔가 something special한 거 노릴 거면 성장 집어도 되긴 하는데 지금 근데 장파광질이 없어가지고 거강한 거가 무조건 정배긴 한 듯. 1등은 무조건 하는 판이라 성장으로 가죠. 슈퍼 점프! 아, 못 먹었어. 까비. 6번 주자 뽑으러 가봅시다. 레전더리 부스트. 현재 젤리 생성이 곰젤리 폭죽, 코인 폭죽, 색동별 유성, 장파 금화, 코인 폭죽, 젤리코 굉장히 많기 때문에 성장 모델로 한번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딸기 안 뜨나? 딸기 지금 나와도 골라줄 만한데 레전더리 심해군주 바로 가. 보너스랑 레전더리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이게 레어를 고를 틈이 없네. 장파 금화. 오, 색동별? 아니 별젤리 시너지 뭔데? 땅콩은 어디 갔는데? 별젤리 시너지 일단 맛있어요. 성장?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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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쌓을 수 있어. 이러면 장파광질을 빨리 떠줘야 된다. 이번 시즌 버프를 워낙 많이 주니까 그냥 뭘 가도 그럭저럭 시너지 나는 성장 모델 좋죠 참. 그냥 어딜 가든 젤리는 있으니까 일단 보너스 타임에서 젤리 먹는 거 생각하면 성장이 진짜 팍팍 클 듯. 아직 질주를 잘하는 건 아니라 제대로 쌓기까지는 좀 걸리네요. 왕보탐 혹시 안 되나? 붉은 알 있어가지고 부활하면 되긴 하거든요. 왕보탐!
그래! 자력 좋다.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이것이 자력 왕보탐. 등수가 높아가지고 다크초코 이벤트 잘 안 뜨는 건 좀 아쉽네. 와, 왕보탐만으로도 점수 엄청 오르죠. 6번 주자에 거의 15억 가까이. 파괴를 진짜 딱 적절히 했다. 파괴 너무 잘했으면 보너스 타임 좀 일찍 나와가지고 못 먹을 뻔했는데. 이러면 딸기 집은 손해 아니냐 이거? 딸기 집으면 어지간하면 좋아요. 근데 지금같이 버프 엄청 많을 때는, 그리고 초고점 보는 상황이면 딸기를 이길 만한 그게 없어요. 인생 역전 도박이. 7번 뽑으러 갑시다. 그래서 바로 딸기 나오는 줄 알았잖아. reroll 3개 딸기는 좀 나도 좀 힘들다고. 한 이쯤에서 딸기. 아, 망초가. 모든 젤리 14,400? 한 주자 14,400이면 잘 쌓긴 했는데 아직 무한광질 아니라서. 딸기니? 지금 용사 쓰기 좀 그런데. 장파광질 없으면 일단 용산 못하니까 소다. 물광이 여기서 딱! 망했네. 아니 계시를 왜 안 들어가지고. 제가 이 각이라 했잖아요. 이 물약 광질 레어 5개 집은 뱀파판. 젤리 생성은 참 잘하는데 아직 질주가 없다. 딸기 뽑고 거강한 거 나와준 다음에 용사로 성장 복사하기, 레몬까지. 그러면 랭킹 못 가. 막 랭킹 갈 거면 진짜 막말로 거대화 속도 20% 추가가 한 4개 5개 나와주고 광질 속도 한 100% 추가되면 그게 그 어떤 버프보다 랭킹 갈 확률이 높아요. 8번. 오, 레전더리? 꿈길잡이. 일단은 장치 하나만 더 보자. 6개. 아니 땅콩이 갑자기 왜 이래? 땅콩 딱 하나? 모든 common buff가 랜덤 common buff로 바뀐다고요? 잠깐만. 젤리코, 거대화 속도, 금화코인 3개, 금화코인 4개 밖에 없네? 보탐 속도라도 찾으면 좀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쿨려! 거대화 속도 증가, 광질 속도 증가. 좋다. 광질 속도. 아니 똑같은데? 금화코인 2개, 거대화 자력 2개. 아, 젤리코가 없어졌다. 젤리코가 갔네. 이러면 살짝 손해? 파괴는 다른 버프들도 잘 시켜주니까 살짝 손해긴 한데 뭐 해볼만한 도박. 꿈길잡이가 성능이 참 좋단 말이죠. 최근에 나온 레전더리들 성능 다 애매했는데 꿈길잡이가 그 사이에서 이제 시간지기급은 아니지만 능력들이 체력 채우는 것도 있지, 질주도 하지, util이 좋아서 참 괜찮아. 자력 추가돼서 젤리 깔끔하게 딸려오는 건 좋네요. 더 많이 끌려온다. 1등도 용사네. 8번에 용사 뽑네 다들. 광질 속도도 추가돼서 더 많이 돌고. 키친 싱크 나오면 잡아야 되냐 이거? 키친 싱크는 그냥 언제 어디서든 그냥 나오기만 하면 잡고 가는 친구죠. 주는 보상이 말이 안 돼. 확정으로 좋은 레전 버프 나오는 이벤트. 장관 가져가면 그거는 평상시에 업보를 많이 쌓으신 거지. 25. 9번 주자 뽑으러 가봅시다. 굴려. 슈니발렌? 그나마 후반부에 고를만 하긴 한데, 아, 상자 8개 믿고 가. 8개 중에 장파광질.
미포함인가요? 아우, 광질 속도. 그나마 땅콩 2개. 땅콩으로 장치 보고 갑시다. 레전더리 버프를 대신 고른다? 나쁘지 않아. 레전더리 버프 고광한 거 나오면 돼. 혼내줘. 아, 개패급 trash buff 3종 세트가 그나마 셋 중에선 무지개 왕곰. 그나마 곰젤리 파티 있으니까 보탐에서 터지기만 했어도 그냥 무난했을 것 같은데 보탐에서 안 터지게 바뀐 이후로는 좀 그렇네. 굴려서 용사 찾아도 되긴 하거든요. 근데 어차피 장파광질이 없어서 용사 뽑아도 그냥 점수 그럭저럭 뽑는 정도밖에 안 되니까 안전하게 장치 완성한다 치고 슈니발렌 보너스 쿠키들 중에서 또 야무진 게 별로 없거든요. 그나마 뽑을 만한 게 슈니발렌, 초코바, 바람궁수, 천연나무. 후반부에 이제 뽑을 만한 친구들이 그 정도밖에 없는데 그 중에서 하나가 나와가지고 다른 보너스였으면 바로 reroll. 근데 보탐 한 번은 들어가자, 양심껏. 이건 양심에 관한 문제야. 슈니발레나 한 번은 가야지. 앙보탐으로 가려고 일부러 이러는 거지? 아, 아니네. 13억 보탐. 광질 속도도 하나 더 뽑았으니까. 아, 보탐 점수 괜찮네. 보탐 한 번에 10억. 용사 뽑으면 보탐 한 번에 15억도 뜨겠는데요? 바락 점프. 26억 7천만 점. 마지막 10번 주자 뽑으러 가봅시다. 용사? 까비. 용사 레몬? 아니면 달빛술사? 좋긴 좋거든요. 그래도 좀 굴려보죠. 용사야. 불정. 레전 광질 불정이면 마무리할만해. reroll 하나 남았을 때 불정. 오케이, 가겠습니다. 장파광질 대신 호불호랑이 질주로 달린단 마인드. 자력 하나 생겼다. 자력 좋다. 바로 앞에 댐력 나올 테니까 능력 안 쓰고 걸어가. 보탐 두 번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빠르고 세 번까지 되지 않을까요? 그래도 불정인데. 오, 일단 첫 번째 보탐. 보탐 좋은데요? 보탐 잘 들어가는데? 이번 판 레전더리가 되게 잘 나오네. 그냥 젤리 생성 버프가 엄청 많아가지고 성장 젤리가 잘 쌓인다. 오케이, 질주 잘하고 장파 고대화도 먹으면서 파괴하고. 다음 보탐이 마지막이겠는데요? 아, 이런. 왕보로 들어가고 싶었는데. 반보탐 한 번만 더 어떻게 안 되겠니? 지금 장파광들이 없는 상태라서 용사보다 불정이 더 점수 세겠는데요? 그냥 자체 질주하는 불정이 용사보다 보탐 더 많이 들어가서. 바락 점프 능력 바락 점프 최후의 질주라도 까비. 61억으로 1등 마무리해줍니다. 185억. 초반에 억바한 거 치고 조금 최종 점수는 아슬아슬했네. 자만추 레전 광질판 알아봤습니다. 달리기 완료! 깔끔하게 1등 차지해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불바!